무섭다.
불 붙었어요?
아니야, 불 켜야 되는데.
이게 노고단이 이게 고단에서 노고단이.
고단에서
너무 고단해.
너요?
저 냄비에다 끓이면 더 맛있지.
라면.
네 개야 라면이?
아니, 지금 세 개만 뜯었는데.
아, 그래? 네 개도 괜찮아.
아, 네 개는 해야 되죠.
아, 지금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.
우리 네 사람
네 개 해야지.
아, 네 개 해야 돼요?
<laughs> 그런 게 지금 얼마나 배가 고프시겠어요.
아, 정색하는 모습 처음 봤다, 이혜숙 씨.
야. 라면 하나에 진짜.
라면 보고 먹는 것 때문에 빈정이 제일 크게 상한다니까요.
네. 그러네요.
된 것 같아요. 이거 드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래? 벌써?
맛있겠다.
이거를 내리자 언니 여기다.
일단 드세요. 한 젓가락씩 먼저 하십시오.
잘 먹겠습니다.
예. 아니, 많이 예.
네.
아, 진짜 이거 고등학교 때 체육관에서 야간에 그냥 먹는 것 같은데 종이컵에다가.
맛있겠다, 맛있겠다.
종이컵에다가.
많이 드세요, 전인화 씨.
맛있다.
언니 이게 맛있어.
맛있어, 맛있어. 맛있다.
언니 이게 맛있어.
맛있어, 맛있어. 국물을 일단 좀 먹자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
감사합니다. 어머 세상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동안 안
어머 김치. 그동안 안 먹고 있어서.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언니, 너무 맛있지?
진짜 맛있게 먹고 싶으시면 노고단으로 가세요.
이거 먹으면 나 저기 뛰어 올라갈 것 같아. <laughs> 내가 살짝 배가 고파서 어지러웠나 봐.
그럼.
제가 먼저 앞장설게요.
그래.
얼른 들어.
야, 먹었더니 틀리지 않니?
너무 좋아.
여기서 노고단에서 한번 하나, 둘. 아유, 아유, 누워봐, 누워봐. 아.
와, 진짜 이거 다 먹어보는데.
자연스럽게 만세.
전인화, 이혜숙, 이보희 만세.
허재. 언니 왜 빼, 왜 빼?
만세!
너무 잘하셨어요.